보통 84제곱미터가 가장 인기가 많다고 생각하시죠? 그런데 서울엔 그렇지 않은 곳들이 있습니다. 의외로 84제곱미터인 국평보다 소형 평수가 압도적으로 거래가 많이 된 곳들이 있습니다. 그럼 소형 평수가 더 인기가 많은 동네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노원구는요, 무려 최근 1년 동안 2757건이나 소형 평수가 매매가 됐습니다. 그 다음 성북구는 최근 1년 동안 1857건 소형 평수 매매됐고요. 은평구도 1051건이나 소형 평수가 매매가 됐습니다. 그리고 강북구, 금천구, 용산구도 84제곱미터보다 소형 평수가 거래량이 더 많았습니다. 왜 이럴까요? 이 지역들은 구축, 중소형 단지의 비중이 높아서 실제 실수요 거래가 소형 평수에 몰린 겁니다. 오늘은 서울이었고요. 다음엔 경기도에서 소형 평수가 더 인기가 많은 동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